보인다. 바로 kill 얘는. 있다 있다 있다. 두 명? Two player.
오케이. 이제 없는데 이제 안 되잖아요. <laughs> 안 하면 되는데.
<laughs>
아, 너무 영어 후유증이 좀 세네 이거.
One ping one ping. 예, number one ping.
오케이.
붙었다.
아, 담벼락이에요?
명 기절.
벌써 담벼락 붙었다고? 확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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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바로 사망.
End, the end.
있다 있다. 삼 번 있다. 삼 번 있다.
삼 번?
삼 번 핑 온다.
삼 번 ping 어디?
여기 여기 건너왔어요. 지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건너왔어. 리조트에서 온다.
오케이.
요 집 하나 있고요. 집 하나 있고.
각.
건, 건너편 바위.
건너왔어요? 안 건너왔어요?
건너편 바위.
아, 확인.
한 대.
바위 여기 하나, 바위. 바위 건너왔어. 각 넓게 잡아줘야 돼요.
선생님 쪽이 좀 유리하게 잡힐 것 같은데. 집 안에도 하나 있었고요.
오케이, 이 바위 있었음, 아까.
오케이.
보인다. 바로 kill 얘는. 왜 바로 kill이야?
집 안에 하나 있었는데? 있다. 연막 하나 더 쳤다.
오케이.
삼 번 핑에.
일단 더 땡겨야 돼요. 현성님 붙어줘야 돼, 이쪽으로. 자기는 다치고 있으니까 붙어줘야 돼. 아, 보인다. Ping 오른쪽 돌고 있음.
오케이.
두 명, 두 명. 발, 돌에 두 명. Ping 두 명.
오케이.
왼, 왼쪽 뛴다. 여기 돌 뒤로.
기절.
Nice. 하나 더. 돌 뒤 하나 더. 끝, 끝, 끝.
Nice. 비 봐야 되겠다. 뗏목 쪽 봐야지.
이거 조심해야 돼. 일 번 ping. 사람.
아, 있다, 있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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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여기부터 먹어야지, 여기부터. 언덕부터.
킬.
Nice. 집 앞에 싸운다.
그로자 있다. 그로자 있다.
집 안인 것 같은데? 이거 집 안에 폭 가고 밀죠, 그냥?
세 명 남았어, 세 명.
네, 가요, 가요. 집 안 밀어요. 폭 갔음. 집 안에 있다. 왼쪽.
확인.
집 왼쪽. 폭 하나 더 던지. 밀어, 밀어, 밀어. 폭 터지고 난 다음에. 왼쪽, 왼쪽에서 한 명. 주황이. 쭉 들어가, 쭉 들어가야 돼.
왼쪽에 있다. 아, 기절.
기절이 오른쪽, 현성이?
왼쪽 기절.
왼쪽 기절이라고?
예, 모서리, 왼쪽 모서리 기절.
오른쪽 개피. 아씨. 섬광. Nice. 한 명 남았다.
이거 앞에 쭉 들어가줘야 돼요, 일선이. 막고 있으면은 답 없음. 이거 시야 좀 봐줘야 되는데, 어디, 어디, 여기 있을라나?
문 다 깨졌네.
네. 왼쪽에 두 명이었나, 그럼? 나 연막 충분히 챙길게요.
아, 길 건너오는 애 봤나? 그 실, 그 도로변에 있었는데?
읽었나?
있다. 길, 뗏목 있다, 뗏목.
오케이.
뗏목 창고.
어디에요?
뗏목 창고.
확인.
바로 앞에 있어요.
입구에?
예, 입구에 있어요.
문에?
철문, 철문 오, 오른쪽, 철문 오른쪽.
오케이. 이거 내가 집안에서 그냥 싸워야 되겠는데? 갑바 좀 먹고 일단. 연막은 두 개 챙겼고
칠탄 좀 챙기고.
칠 탄. 나이스. 치킨.
이지, 이지.
치킨 치킨.